자, 그럼 먼저 한 주간의 교계 뉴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뉴스 이슈 국민일보의 박용미 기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박용미 기자입니다.
네, 자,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요.
네, 일사각오 신앙으로 잘 알려져 있는 주기철 목사님이 순교한 지 올해 팔십 주기를 맞았습니다.
네네.
이에 따라 한국교회가 주 목사님의 순교 정신을 기리는 다양한 사역들을 펼치고 있는데요.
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경남 창원에 주기철 목사 생가 기념관을 개관을 했고요.
네.
합동총회는 오는 십일월 경북 의성에 주기철 목사 수난 기념관을 마련합니다.
네, 어우, 주기철 목사님 하면 뭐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인데 또 독립운동가로도 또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분에 대해서 우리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 목사님은 일제강점기에 부산과 마산에서 신앙운동과 계몽운동을 펼친 인물입니다.
네.
평양 산정현교회 부임 이후에는 신사참배 반대 운동에 앞장을 서셨고요.
음.
이 때문에 형무소에서 복역하던 중 일제의 잔인한 고문으로 순교를 하셨습니다.
네.
이 주 목사님이 태어나고 자란 경남 창원 진해구 웅천동에는요, 이천십오 년 주기철 목사 기념관이 세워졌었는데요.
음.
이후 생가도 복원하면 좋겠다, 이런 교계와 관람객들의 의견이 모아져서 이 생가를 본뜬 전시관까지 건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생가 전시관은 기념관과는 또 다를 텐데, 네, 어떻게 꾸며지게 되었나요?
네. 네, 방 두 칸, 그리고 마루, 부엌 등으로 구성된 한옥의 모습이고요.
네.
각 방에는 주 목사님의 모습이 모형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음.
또 마루에는 주 목사님의 삶을 전하는 디지털 영상 장치가, 또 야외에는 벤치에 앉아있는 주 목사님의 동상이 놓여 있습니다.
음. 네네.
그동안 기념관에 매년 만 팔천여 명이 넘는 관람객들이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네.
이 생가 전시관까지 마련이 돼서 더 많은 이들이 주 목사님의 순교 정신을 기릴 수 있게 됐습니다.
네네. 그리고 현재 건축 중인 경북 의성에 세워진 그 저 수난기념관, 특별한 의미가 있다면서요?
네.
음.
맞습니다. 이 수난기념관은 주 목사님이 옥고를 치른 옛 의성경찰서 터에 지어지고 있는데요.
네네.
이 기존 의성경찰서 건물 두 채는 예전 모습 그대로 복원을 하고요. 그 옆에 신축 건물 삼 층짜리를 짓는다고 합니다.
네. 음.
주 목사님이 주로 평양에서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주 목사님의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는데요.
네.
옛 의성경찰서 터가 우리나라에 남은 목사님의 유일한 순교 사적지라서 더 교회사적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 기념관을 짓는 이유는 네, 그 마음과 정신을 두고두고 잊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나라를 뜨겁게 사랑한 주기철 목사님의 신앙의 유산이 오랫동안 기억되길, 네, 함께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소식은요.
이십 년 동안 결혼기념일마다 배식 봉사를 한 부부가 있습니다.
네.
경기도 평촌교회를 섬기는 김종은, 이명신 부부가 그 주인공인데요.
네네.
이 부부는 이십 년 전에 결혼을 한 후 신혼여행을 가지 않고 밥퍼를 찾아가 배식 봉사를 했었습니다.
음. 네네.
근데 이런 섬김이 올해까지 이어지면서 그들의 결혼기념일이 부부만의 축하 자리가 아니라 소외이웃과 함께 나누는 자리가 됐습니다.
네, 결혼기념일이면 보통 이제 부부끼리 이제 여행 가거나 아니면 뭐 식사를 같이 한다거나 함께 보내는 시간 이런 게 이제 대부분인데 그 시간에 이제 봉사를 했다는 거네요.
네. 네. 네.
그것도 이십 년 동안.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부부는 자신들 가족만 잘 사는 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이 행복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봉사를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음. 네.
이십 년이 지난 지금은 세 자녀까지 합세를 해서 행복이 세 배가 됐다고 합니다.
네.
부부는 올해 열세 살이 된 막내딸이 다음에 혼자 봉사를 하러 가겠다 이런 말을 했을 때 가장 기뻤다면서 자녀들에게 나눔의 습관을 전수해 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보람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음. 네네.
이 부부는 봉사하는 날 수만큼 밥퍼 식비도 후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이십 년간 후원 금액이 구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네네.
이 소외이웃에게 사용하기 위해서 지난해까지 연봉의 삼십 퍼센트를 따로 모아두기까지 했다는데 이렇게 모은 돈은 이미 부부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아까운 마음조차 없었다고 하네요.
음. 음. 네네. 이게 말이죠. 한두 번은 할 수 있지만 꾸준히 이십 년 동안 한다는 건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네, 아주, 아주 아주 어려운 일인데, 어, 이들 부부의 헌신이 밥퍼에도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밥퍼 측은 감사의 마음으로 부부를 위한 이십 주년 감사 예배를 열어줬고요. 또 캄보디아 밥퍼를 방문할 수 있는 항공권을 또 선물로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네. 음.
부부는 넘치는 곳에서 부족한 곳으로 흘러가는 이 자연의 이치처럼 기독교인으로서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흘려보내는 일을 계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네. 아유, 잘 알겠습니다. 네. 소식 잘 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분들이 곳곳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네. 부부의 이런 귀한 섬김이 많은 이들에게 본이 되어서 아, 우리가 사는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졌으면 하는 아, 바, 아, 바람입니다. 네. 박영미 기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지는 단신 뉴스 보시고요. 다음 출연자 만나보시겠습니다.